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2021년 1월 24일 일요일 오전에 발표된 건축에 관련된 단독 보도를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에서 주택공급 대책의 일환으로 일조권을 완화하는 내용을 포함시켜서 설 전에 발표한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그 언론 보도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일조권 완화에 관련된 내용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24일 날 건축뉴스 긴급 속보가 나왔는데요. 일조권을 완화한다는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사는 머니투데이 2021년 1월 24일 날 발표된 내용인데요. 획기적 주택 공급을 위해서 일조권 제한을 푼다라는 언론 제목으로 발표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도표를 보시면은 일조권 사선 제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북측으로부터 1.5m를 이격하고 9m까지, 즉 3층까지는 완화를 받아서 건축할 수 있고요. 4층부터는 높이의 2분의 1을 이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소규모 건축에서는 상당한 제약이 있는 그러한 건축 법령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이번에 획기적 주택 공급에 관련된 내용으로 같이 묶어서 일조권 제한을 푼다는 그런 단독 보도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진들을 보시면은 위반 사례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는데요. 대부분의 일상의 골목을 가보시면은 북측에 관련된 내용들, 즉 북측으로부터의 이격된 4층부터 이렇게 불법으로 확장을 해서 대부분의 베란다 확장, 이런 부분들이 위반 건축물로 상당히 사례가 많습니다. 이 일조권 규정 때문에 또 4층부터 면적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4층 베란다 부분을 불법으로 증축하는 부분 내용이 되겠는데요. 이 내용을 대대적으로 좀 완화하겠다는 내용이 있어서 자세하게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가 설 전에 주택공급 대책의 일조권 규제를 완화하는 내용을 담겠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24일 정부 부처에 따르면 국토부는 다음 달 설 이전에 발표하기로 한 주택공급 대책에 일조권 관련 규제를 완화하는 내용을 담을 방침이다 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좀 신빙성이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건축법과 건축법 시행령상에 나온 일조권 사선 제한과 인동거리에 관련된 기준 등이 검토 대상으로 논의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시면은 국토부 관계자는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공동주택 등에 관련된 일조권 규제 완화를 했을 때 주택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따져보고 있다. 그리고 일조권 규제 완화를 위해서 전반적으로 검토하고 있다. 합리적인 수준으로 결정할 것이라고 말을 했다. 국토부 관계자의 내용을 빌어서 머니투데이에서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얼마나 완화되는지 또 얼마나 늘어나는지 이 내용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합리적인 수준으로 결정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언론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주택공급 확대 위해서 일조권 사선 제한에 대한 규제를 없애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규제를 없애면 주거 면적의 25 내지 30%가 증가가 가능하다. 이런 내용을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 건축 설계업계에서는 일조권 사선 제한 규제가 아예 없어져야 된다고 주장한다. 주택 공급 확대뿐만 아니라 일조권 관련된 법 조항 자체가 건축주가 자발적으로 햇빛이 잘 드는 남쪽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아닌 북쪽 공간을 확보하도록 잘못 만들어져서 불법 건축물을 양산한다는 이유로 건축 설계업계에서는 일조권 사선 제한에 대한 규정을 아예 없애야 된다고 주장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남쪽에 계단이나 엘리베이터가 위치를 할 수밖에 없는 현행 일조권 사선 때문에 북측에 베란다가 만들어지는 기형적인 건축물이 만들어지고 있는 게 지금 소규모 건축의 현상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이 법 때문에 불법 건축물을 오히려 양산하고 있다는 이유를 들어서 아예 폐지해야 된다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만은 일부의 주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준식 대한건축사협회 서울특별시 건축사 회장은 저층 연립주택이나 빌라 다세대 주택은 일조권 사선 제한 규제만 없으면 주거 면적이 25 내지 30% 정도 증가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 회장은 해당 규제가 계단형 건물을 만든 뒤 해당 공간에 베란다 등을 공용 공간을 만들도록 유도해 오히려 인접대지의 일조권을 침해하고 안전에 취약한 불법 건축물을 양산하는 그런 부작용을 낳고 있다고 말하고, 또 일조권 사선 제한을 없애고 차라리 일정 정도 대지 간격을 띄우도록 하고 건축주가 일조권을 위해 추가로 남쪽 공간을 알아서 확보하도록 하는 게 경관상으로도 좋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언론기사에 덧붙여 2020년 2월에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한 일조기준 개선 방안에 관련된 토론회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자, 2020년 1월 30 목요일 날 2시부터 4시 반까지 서울특별시와 대한건축사협회가 주관해서 일조기준 개선 방안에 관련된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서울시에서 시범적으로 일조기준을 완화를 해보자 이런 내용이 토론회에 담겨 있었고, 일조기준을 개선하고자 구체적인 대안까지 마련을 해서 발표를 했었는데요. 자, 이 도표를 보시면은 현재 기준이 인접대지로부터 1.5m를 이격하고 4층부터는 높이의 반을 이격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형 건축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 베란다에 불법으로 확장을 해서 불법 건축물을 양산하는 현행법 기준인데요. 그 당시 발표됐던 대안을 보면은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2m를 이격을 하고 높이를 차라리 15m까지 완화를 하자, 이런 내용이 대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당시 때 이런 대안이 논의가 있었고요. 2020년 하반기 때 국회에서 공청회까지 열려고 했습니다마는 코로나 때문에 이러한 일정들이 다 무산되고 구체적으로 논의가 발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언론기사에 나온 내용을 보면은 주택공급 대책의 일환으로 일조권을 과감하게 완화하는 그런 내용까지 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안이 그대로 실현이 될지는 우리가 살펴봐야 될 내용이 되겠는데요. 앞으로 상당히 관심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건축사협회는 일조권 규제 완화 등에 관련된 내용의 주택공급 확대를 위한 관련 제도 개선 방안에 관련된 건의를 정부에 제출할 계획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의 토론을 거쳐서 건축법 1조 개선과 1조에 따른 건축물 높이의 완화, 또 특별건축구역에 관련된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확대하고 주차장 규정을 완화하는, 또 자율주택 정비사업 시에 1인 사업지를 활성화하는 그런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담아서 설 전에 발표하는 주택공급 확대 관련된 제도 개선의 방안을 논의하겠다, 이런 내용이 언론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설 전에 발표될 주택공급 대책 일환으로 일조권 완화 내용이 담길지는 상당히 관심이 높겠습니다. 대부분 현장에서 또 소규모 건축물 같은 경우는 일조권이 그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일조권 완화를 된다면은 앞으로 소형 건축물에서의 상당한 주택 공급이 한 20% 정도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주차장 규정도 일부 완화를 해줘야만 주택 공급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2012년도에 도시형생활주택을 완화하면서 주차장 규정을 세대별로 규정하는 게 아니라 면적별로 규정을 했었기 때문에 그 당시 때 30% 정도를 완화를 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주차장 규정까지 같이 담긴다면은 주택 공급에 있어서의 상당한 개선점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설 전에 어떻게 발표될지, 국토부에서 어떤 내용을 담아서 완화를 시킬지 이 내용을 좀 우리가 자세하게 좀 살펴볼 것 같은데요. 국토부 관계자가 이런 내용을 검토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어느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일조권 완화되는 내용을 속보로 여러분에게 전달했습니다. 다음에도 건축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